저는 주로 바의 밖에 시선을 많이 두는 편이에요. 이제 고객들의 소리나 행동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제공해야 될 것들이 보이고 개선해야 될 점들이 보이기 때문에 바의 밖에 시선을 많이 두는 편이고, 또 제 일 중에 하나가 고객들이 매장을 나설 때 좋은 경험을 가지고 나가게 하는 게 저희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무엇보다도 anaerobic natural processing의 커피를 소개하게 됐다는 거에 대해 자부심이 크거든요. 일단 이 커피가 굉장히 유니크하기도 하고 쉽게 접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부심이 좀 커진 것 같고, 기존의 anaerobic 시스템 processing이랑 좀 다른 맛이 표현되기 때문에 이 커피를 드시면 그동안에 먹었던 anaerobic processing의 커피가 다 잊혀질 거라고 생각됩니다. 네. 제가 사실 술을 잘 못하는데 제가 테스트를 할 때 제 단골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이 커피를 먹고 와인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제 그분이 와인을 굉장히 즐기시는 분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 커피에서도 와인을 띄워놓을 수 있는 뭔가 그런 향미나 맛이 느껴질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을 많이 얻었어요. 일단 이 커피가 winy한 뉘앙스가 굉장히 강한 커피라서 포도나 블루베리 향미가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뭔가 다른 베이커리나 케이크 같이 그런 음식이랑 페어링해서 드시는 것보다는 이 커피 자체만을 즐기시길 바랍니다.